안녕하세요. 위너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진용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중년 여성의 눈 고민입니다. 중년 여성의 눈 고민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마와 눈썹이 처지면서 눈이 무거워지고 왠지 모르게 우울한 인상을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눈꺼풀이 처지면서 기존 쌍꺼풀이 있으신 경우는 쌍꺼풀 라인이 얇아지면서 시야를 가리게 되는 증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눈밑이 불룩하게 튀어나오면서 왠지 모르게 나이가 들어 보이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눈 고민 증상들은 세 가지 세트 수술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처진 이마와 눈썹을 당겨 올려주는 이마 거상으로 첫 번째 고민을 해결할 수가 있고요. 기존에 쌍꺼풀이 있으신 경우는 눈썹하 거상, 쌍꺼풀이 없으신 경우는 상안검 수술을 통해서 두 번째 고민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 밑에 불룩하게 튀어나온 지방을 재배치하고 여분의 피부를 제거해주는 하안검 수술로 마지막 세 번째 고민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마거상, 눈썹하거상, 하안검 수술을 하신 분의 후기를 한번 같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마거상과 눈썹거상, 그 다음에 눈 밑 하안검과 지방 재배치를 했습니다. 수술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눈이 너무 많이 처져가지고 항상 눈이 답답하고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하고 눈이, 그래서 이제 상담한 결과 눈을 자꾸 위로 치켜뜨는 버릇이 있으니까 이마에 주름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이마 거상을 같이 하게 됐는데, 하고 나니까 굉장히 주름도 일단 펴져서 <laughs> 기분도 좋고 또 일단은 주위에서 많이 펴졌다고 하니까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 밑에 하안검과 지방 재배치를 하기 전에는 눈 밑이 좀 까매가지고 꺼져서 나이 들어 보이고 있었는데, 하고 나니까 아직 완전히 뭐 펴지지는 않았지만 하고 나니까 일단은 좀 많이 밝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주름도 일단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